여러분, 한번 사면 10년은 쓰는 TV, 그만큼 더 신중하게 고르게 되시죠? 그런데 좋은 TV는 가격이 만만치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2024년형 삼성 4K UHD QLED 스마트 TV 역대급 할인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하면 얼마나 하겠어? 라고 생각하셨다면 그 생각은 잠시 접어두세요. 이 기회를 놓치면 후회할지도 모릅니다. 현재 무려 25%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삼성 TV의 성능이 좋다는 건 다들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스펙 설명은 뒤에서 하기로 하고 일단 핵심 할인 정보부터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을 다 보시기 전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링크부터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눈치 빠르신 분들은 미리 장바구니에 담고 오셨을지도 모르겠네요. 그럼 할인 정보부터 시작할게요. 기존 판매 가격은 259만원입니다. 그러나 현재 상시 할인을 무려 42만 440원이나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쿠팡 와우 회원이시라면 와우 즉시 할인 11만 8,760원, 카드 할인 10만 2,540원 할인 혜택까지 받아서 무려 195만 800원에 구매 가능하십니다. 259만원짜리 삼성전자 4K UHD QLED 스마트 TV를 195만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완전 꿀정보 아닌가요? 무려 64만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폭이 블랙 프라이데이보다 크다니? 맞습니다. 믿기 어려우실 텐데 이번엔 진짜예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흔하지 않고 무엇보다 재고가 한정적이라 빠르게 서두르시는 게 좋아요. 할인 링크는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있으니 고민되신다면 재고 있을 때 일단 장바구니에 담아두고 천천히 결정하세요. 혹시나 더 많은 할인 정보가 필요하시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가장 빠른 할인 소식을 매일 아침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이 삼성 4K UHD QLED 스마트 TV가 어떤 제품인지 본격적으로 알아볼까요? 화질 얼마나 좋을까요? 삼성의 Quantum Dot 기술이 들어가서 10억 가지 색상을 표현해주는 컬러 볼륨 100% 생생한 화면을 자랑하죠. 그리고 중요한 부분, Quantum 프로세서 4K Lite 덕분에 저화질 콘텐츠도 4K급 화질로 upscaling 해줍니다. 그래서 기존의 FHD 콘텐츠도 훨씬 더 선명하게 즐길 수 있어요. 또한 Moving Sound Light와 Q Symphony 기능으로 화면 속 움직임을 따라가는 입체적인 사운드가 구현됩니다. TV의 스피커와 사운드바가 완벽한 하모니를 이루기 때문에 몰입감이 극대화됩니다. 정말 영화관이 부럽지 않죠. 사운드도 중요하다. 요즘은 영상만큼이나 사운드가 중요한 시대입니다. 좋은 TV는 내장 스피커만으로도 충분한 사운드를 제공합니다. 입체적인 3D 서라운드 사운드가 방 안을 가득 채우며 영화나 드라마, 게임을 더 실감나게 만들어주죠. 만약 TV 볼 때 대사가 잘 안 들리거나 소리가 답답했던 적이 있으셨다면 이 TV가 그 문제를 해결해 줄 겁니다. 그럼 스마트 TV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TV는 제품의 종류도 다양하고 새로운 기술이 빠르게 개발되고 있으며 가격도 30만원부터 수천만원까지 폭도 매우 넓습니다. 고가의 고성능 제품은 우수한 기술력이 탑재되었지만 일반적인 가정에서 TV를 시청하는 목적으로는 고가의 TV는 오버스펙일 수도 있습니다. 고사양의 게임이나 고화질 영상을 시청하는 용도가 아닌 일반 가정에서 TV 방송을 시청하는 사용자를 기준으로 TV를 어떻게 선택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화질입니다. 화질이 좋을수록 더욱 밝고 선명하게 볼 수 있는데 작동 방식, 패널과 해상도, TV의 크기, 명암비가 화질에 가장 많은 영향을 준다는 사실 아시나요? 화질은 OLED, 나노셀, QLED, LED 순인데 가성비를 고려하면 QLED도 충분한 화질입니다. 최신 기술의 최고 화질 OLED는 화질은 최고지만 비싼 가격과 번인 현상이 단점이거든요. 아무리 비싸고 TV 화질이 좋더라도 송출받는 영상 화질이 안 좋으면 비싼 TV를 살 이유가 없잖아요. 아직도 HD, FHD로 나오는 방송이 많고 송수신 상태가 좋지 못하면 화질은 무의미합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사운드입니다. TV 살 때 사운드가 좋은 게 중요한 이유는 영상의 소리까지 좋으면 영화나 드라마 볼 때 완전 빠져들 수 있거든요. 화면만 좋은 게 아니라 소리도 빵빵해야 더 실감나죠. 사운드가 별로면 대사가 뭉개져서 잘 안 들릴 때가 있잖아요. 소리가 깔끔하면 내용 이해도 잘 되고 장면의 느낌도 확 살아납니다. 좋은 사운드는 소리가 방 안 여기저기 퍼져서 여러 명이 같이 봐도 다 잘 들립니다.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요즘 넷플릭스나 게임 같은 거 할 때 사운드도 엄청 중요하잖아요. 소리까지 좋으면 진짜 다르게 느껴질 겁니다. 그리고 요즘 좋은 TV는 내장 스피커가 좋아서 굳이 사운드바 안 사도 괜찮습니다. 추가로 돈 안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TV 살 때 사운드도 꼭 체크하세요. 자, 여기까지 삼성 4K UHD QLED 스마트 TV와 구매 시 체크해야 할 포인트들을 정리해봤습니다. 25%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 혹시 더 높은 할인율이 적용되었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 링크를 꼭 확인해 보시고 새로운 정보가 있으면 저에게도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많은 핫딜 정보를 원하신다면 구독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